야채놀라 맛이 궁금하시다고요? 지금 바로 보여드립니다. 당근 놀라 먹어보겠습니다. 당근 많은 거 보이죠? 게다가 저당이라서 마음껏 먹어도 부담이 없어요. <laughs> 이 당근 특유의 흙냄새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고요. 달큰한 당근의 맛이 좀 많이 살아나 있는 상태에서 견과류랑 같이 되게 어우러지면서 아이들도 너무 잘 먹고 진짜 좋아하는 당근 놀라입니다. 와우. 음! 비트는 찌고 나면 정말 맛있는 단맛이 나오거든요. 바삭바삭한 식감과 이제 견과류랑 이게 어우러지면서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그래놀라입니다. 건조 레몬이 좀 들어가 있어서 딱 씹힐 때마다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 나옵니다. 케일 놀라는요, 정말 케일 특유의 향이 그래놀라랑 만나면 구수한 맛이 나오거든요. 이거를 그릭 요거트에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제 와이프가 아침마다 이걸 꼭 챙겨가요. 여러분은 이 세 개 중에서 어떤 맛일지 먹어보고 싶으신가요?